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STES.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 옐런 미 재무장관이 한국에 왔는데 정부는 물론이고 그 한은 총재까지 한미 통화 스와프 체결을 희망한다, 추진하겠다, 뭐 이런 기사들이 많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그래서 원달러 스왑 계약을 맺을 수만 있다면 한국 경제에는 대형 호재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그 미국이 통화 스왑을 맺는 권한은 그 연준입니다. 미국 연준, 연방준비은행, 미국 중앙은행이죠. 그래서 미국 대통령도 아니고요. 재무장관이 아닙니다. 그래서 근데 그 옐런이 과거에 연준 의장이었다는 점을 근거로 뭔가 좀 그 어, 도움을 받을 수도 있지 않, 않, 않겠나 하는 이런 기대감으로 추진을 하는 것 같습니다. 뭐 말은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결론적으로 아쉽게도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이유를 정리하고 향후 그, 그보다 더 중요한 거, 이 통화 스왑 관련해서 우리가 국가적으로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할지 이거 한번 고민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원달러 스왑이 현재 상황에서 왜 좋은가? 그거는 계약 금액만큼 만약 되기만 하면은, 계약이 되기만 하면은 계약 금액만큼 달러 공급이 늘어나죠. 그러니까 원달러 환율을 팍 낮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환 보유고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어, 또 다른 말로는 그 외환 보유액을 너무 많이 가져가면은 그 기회비용이 발생하는데 그 비용을 줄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할 수만 있다면 하는 게 좋은데 현재 그 한국 경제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원화 가치가 하락하는 현상, 즉 원달러 환율 상승하는 현상이 진행 중이고요. 그 다음에 또, 또 한편 글로벌 달러 강세가 진행 중이니까 원, 그 반대 현상으로 원 약세 현상이 추가되어서 원달러 환율 추가로 지금 급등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환율이 자꾸 올라가니까 수입 물가가 이제 급등이 돼서 그래서 한국의 인플레이션이 더 가속이 되고요. 이것이 다시 환율 상승시키는 악순환 되고 있고, 또 한편 수입 물가가 급등을 하니까 무역 수지가 지금 이 금년 지금 상반기 계속 적자 아닙니까? 적자 행진 아닙니까? 그러니까 경상수지 흑자폭이 팍 줄어드는 거죠. 줄어드는 만큼 외환시장에서 달러 공급 감소하는 그런 효과가 발생하니까 이게 원 환율을 다시 올리는 이런 악순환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그런 모습, 그 상황입니다. 한국 경제가. 그래서 지금 그 원달러 환율을 이거 하향 안정화시키는 게 매우 중요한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아주 대폭적으로 금리를 팍 올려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국내 경기 침체가 더 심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지 않아도 지금 국내 경기는 침체될 것 같은데 그걸 더 악화시키고 침체 더 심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한국의 가계부채는 세계 최고 수준인데 여기에 지금 이자 폭탄 안 그래도 터지고 있는데 더 심한 이자 폭탄이 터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딜레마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원달러 이 스왑 계약이 맺어지기만 한다면 추가로 금리 인상 없이도 환율을 끌어내릴 수 있을 것이고, 또는 같은 폭만큼 금리를 올리더라도 금리 인상의 환율 하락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나지 않겠나. 이것 때문에 정부로서는 너무나 간절하게 이걸 원하는 것 같습니다. 뭐 당연합니다. 그래서 이게 <laughs> 음? 근데 왜 어려울 것인가? 그래서 왜 어려운 이유를 힘, 힘들다고 생각하는 이유를 말이죠. 우선 스왑의, 스왑의 본질을 한번 그 일반적으로 한번 살펴보고 미국 스왑 정책을 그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스왑이라는 건 서로 말 그대로 서로 바꾸는 거, 교환하는 거 아닙니까? Currency swap, 통화 스왑이라는 거는 내 돈 주고 네 돈 받는 겁니다. 네 돈과 내 돈 서로 바꾸어서 이제 보관하는 건데, 그래서 일정한 기간 후에는 다시 반대로 내가 받은 돈 돌려주고, 그래서 내가 맡겨두었던 돈 가져와야 됩니다. 원 달러 스왑이란 원화를 주고 달러를 받아온 다음에 나중에 받은 달러를 돌려주고 원화를 다시 찾아와야 합니다. 그런데 가령 말이죠. <laughs> 가령 그 받은, 받은 달러로 배가 고파서 밥을 사 먹어버리고 목이 말라서 물 다 사 마셔버리고 다 써버렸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나중에 돌려줄 달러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음? 이 말은 무슨 말인고 하니, 시장에서 원화로는 살 수 없는 것을 달러로 사서 다 써버렸다는 겁니다. 우리는 필요한 것을 다른 나라에서 사와야 하는, 반드시 수입을 해야 하는데 이때 필요한 돈은 달러 아닙니까? 한국 돈 주고 사올 수 없다 이겁니다. 상대방이 달러를 원하기 때문에 한국 돈 받고는 물건을 안 판다는 겁니다. 우리, 우리가 필요한 물건을 안 준다는 거죠. 우리는 달러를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예? 이게 지금 안고 아니겠습니까? 원화는 프린트 하면 되는데 달러를 우리가 프린트 할 수는 없잖아요. 오직 미국 중앙은행만이, 연준만이 달러를 프린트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달러를 얻는 길은 원칙적으로 달러를 벌어야 합니다. 우리 물건 팔고 대신 달러를 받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가령 인도네시아나 뭐 저런데 스리랑카나 저런데 물건 팔 때 달러 달라 그러죠. 달러. 예. 그 나라 돈은 안 받죠. 뭐 똑같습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이제 한 푼 두 푼 벌어서 저축을 해둬야 합니다. 이게 외환 보유고 아닙니까? 그래야지 긴급하게 물건을 사와야 할 때 그런데 달러 없으면 그 국가 부도나는 거 아닙니까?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경상수지 흑자가 늘면은 달러 저축액이 늘고 흑자 줄면은 달러 저축액, 그러니까 reserve, 외환 보유고가 줄어듭니다. 외국 돈이 한국에 들어오면은 그 사람들은 다 달러 가져오죠. 예, 그래서 달러를 원화로 바꿔줍니다. 이때 원화는 그냥 프린트 해버리면 됩니다. <laughs> 그래서 외국인이 돈을 가, 달러를 가져오면은 좋죠. 근데 그때 그 달러는 보관을 해둬야 되지 않습니까? reserve로, 외환 보유고로 보관을 해둬야죠. 만약에 나중에 외국인이 그 돈을 갖고 나가는 경우에는 그 외국인이 원화를 갖고 와서 달러 달라 그럴 거 아닙니까? 그때 줄 달러가 없으면 부도죠. 예, 그래서 달러는 갖고 있어야 한다. 근데 미국은 달러를 갖고 있을 필요 없잖아요. 필요하면 프린트 하면 되니까. 이게 지금 기축통화와 기축통화 아닌 그 원화의 그 숙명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한국과 미국이 서로 약속을 해서 한국 돈 맡기고 미국 돈 한국이 보관을 한 후에 약정 기간 후에 그 달러만큼 또 돌려주고 한국 돈 찾아올 수 있도록 하는 거. 이게 한미 통화 스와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은 정확하게 미국 연준은 가령 이유나 영국, 캐나다, 스위스, 일본 이들 다섯 나라하고는 무기한, 무제한 통화 스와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림처럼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이자도 없습니다. 이거를 상설 통화 스와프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로나 파운드나 영국의 어? 파운드나 캐나다 달러나 스위스 프랑이나 일본의 엔화 이런 거는 사실상 기축 통화처럼 대우를 받는 것입니다. 달러가 이렇게 딱 백업을 해주기 때문에. 미국은 이 다섯 개 나라 외에는 상설 통화 스와프 안 합니다. 예? 그 미국의 정책입니다. 예? 그래서 장기적으로 한국의 경제 규모 이거 계속 성장하고 또 그 경제 규모에 맞게 외환시장, 자본시장 계속 더 발달을 해서 미국이 정하는 어떤 그 준 기축통화의 요건을 갖추면 그러면 상설통화 스와프 그룹에 한국도 끼워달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아직은 그런 실질적인 요건을 지금 갖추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 외에 이제 그, 어, 한미통화 스와프 과거에 한 몇, 여러 번 했, 했었죠. 그 미국이 일시적으로 그러니까 비상통화 스와프라고 정책적으로 하는 경우가 있죠. 가령 뭐 금융위기나 팬데믹 상황에서 그 일시적으로 허용된 적이 있습니다. 이 경우는 무이자 아니고 미국의 재할인율에 상당하는 비용 지불하고 실질은 달러 빌려오는 겁니다. 한국의 경우 금융위기 당시 이천팔 년 시월에 한미통화스왑 삼백억 불 체결하니까 바로 원환율 칠십 원 하락한 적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에 한미통화스왑 육백억 불 계약 체결했는데 당시 원달러 환율 사십 원 바로 뚝 떨어졌습니다.
지금 글로벌 경제 어려운 거는 사실이지만은 위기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한국의 금융위기 상황 아니라고 봅니다. 제조업 기반 아직도 탄탄하고요. 수출 여전히 잘 되고 있고요. 자력으로 극복할 가능성 매우 높다고 보기 때문에 미국이 도와주는 차원의 비상통화 스왑 체결할 상황은 아닌 것으로 평가된다는 겁니다. 상설 통화 스왑 대상도 아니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한국 외환보유고는 여전히 그 많은 수준입니다. 여전히. 그래서 너무 많으면 기회비용이 발생합니다. 그게 바로 외환 보유 비용 아니겠습니까? 한미 통화 스와프를 저렴한 비용으로 체결할 수 있다면 참 하는 것이 좋은데, 예, 미국이 안 한다는 거죠. 아마도 모든 국가가 미국과 통화 스왑 맺고 싶지 않겠습니까? 방법은 위의 그 다섯 개 국가만큼 경제적 위상이 올라가서 자연스럽게 상설 통화 스왑 맺을 정도가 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지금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이 달러를 얻는 방법은 통화 스왑 안 될 것 같고, 우리는 지금 죽자 사자 물건 더 팔아서 수출해서 달러를 벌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기축통화인 미국과 관련해서 어, 달러 스왑은 그 위에서 본 것처럼 그렇고, 그래서 이번 그 한미 통화 스왑은 안 될 것 같다는 거고요. 미국이 아닌 다른 국가들과는 지금 적절하게 어, 일 대일로 통화 스왑 계약을 미리 체결해 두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뭐 그런 입장입니다. 한국의 경제력보다도 더 나은 국가들하고는 무제한, 무기한, 무이자 통화 스왑 그 적극적으로 검토하는 게 바람직하고, 그렇지 않은 국가들, 한국보다 좀 못하지만 그러나 한국의 전략적 파트너라고 생각하는 그런 국가들하고는 이제 한도를 정해서 또 기한을 정해서 필요할 때 연장하는 이런 방식이 바람직하지 않겠습니까? 표 보시면 현재 한국이 통화 스왑 계약을 맺은 국가들입니다. 캐나다하고 무제한 무기한으로 맺고 있고요. 스위스하고 호주가 눈에 띄고 그렇습니다. 그중에 치앙마이 이니셔티브라는 것은 아시안 십 개국하고 한국, 일본, 중공 십삼 개국이 공동으로 천이백억 불 이제 범위에서 같이 운영하는 것이고요. 어, 중공하고는 이제 위안화에 대해서 어, 통화 스왑 맺고 있는데, 어, 중공하고는 경제적 거래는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에, 당연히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되고요. 문제는 저 국가들 중에서 지금 일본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일본하고 통화 스왑을 연장하지 않은 것은 그 문재인 정부의 그 실수라고 생각합니다. 예? 실수라고 생각합니다. 음? 지금 그 윤석열 정부에서는 그래서 일본과 통화 스왑 계약, 아, 빨리 복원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고요. 캐나다처럼 무제한, 무기한 방식 우리가 적극적으로 그 선제적으로 검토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의견입니다. 경제 문제에서 서로 긴밀히 한일 간이 서로 긴밀히 협조하고 선의의 경쟁을 하고, 그래서 우리는 궁극적으로 이제 그 경제에서 일본을 따돌리기를, 일본을 추월하기를 정말 간절히 원하는 것인데, 그럴수록 일본하고 어, 협조할 건 협조하면서 선의 경쟁을 해야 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한국 경제도 지금 계속 그 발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엔 캐나다하고 무제한 무기한 이렇게 그 통화 스왑을 맺는 것처럼 엔화하고도 무제한 무기한 통화 스왑 맺는 것이 맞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